과거의 그 역경을 이겨낸 위대한 DNA를 발휘해서 빠른 시간 내에 이겨낼 것으로 믿고 저도 그 역정에 함께하겠습니다. 우리 최고위원 당직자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말을 하는 순간에 사퇴를 당했다고 그래서 종료 선언도 제가 하면 안 된다고 이걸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오늘이 최고위원 몇 차인 줄 아십니까?
100차라는
요게 100차인데요. 100차인데요.
백차인데요.
이 이후에는 박찬대 갑니다. <laughs> 네.
자, 이재명 우리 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직무대행하고는 사진 안 찍습니까?
나온 김에 우리도 한번 찍어야죠. 같이 찍어야죠.
나온 김에 한번 찍.
너무 좋아한다고 지금 그러니까. 어디 봐야 됩니까? 아니, 바로 이렇게 라인 갈아타는 거야? 자, 박찬대! 화이팅! 심지어 구호까지 외치고. 민주당 화이팅! 자, 민주당 화이팅 하죠. 민주당 화이팅!